DB하이텍 같은 경우는 웨이퍼 수탁 생산 그리고 파운더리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또 최근 급성장하고 있는 중국 fabless 시장과 그리고 생산 시설을 줄이는 팹 라이트의 경향이 커지고 있는 일본 시장의 일본 시장에서 아날로그 반도체 파운더리로서 자리를 견고하게 하고 있고요. 게다가 지금 대형 대형 고객들 중심으로 수주를 늘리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또 이천십팔 년도 같은 경우는 빅데이터 그리고 인공지능과 같은 신기술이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사물 인터넷과 스마트폰 그리고 웨어러블 시장의 지속 성장이 기독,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네, 동사의 성장 역시 꾸준할 것이라고 어, 미래가 더욱더 기대되는 기업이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요. 지금 어, DB하이텍 같은 경우는 퍼가 여섯 배밖에 되지 않는 대표적인 저평가 가치주라고 볼 수가 있고요.
네.
거기다 또 눈에 띄는 점이 삼월에 국민연금에서 어, 사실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정도를 보유하고 있었는데 삼월, 삼월에 십 퍼센트에서 보유 수량을 십삼 퍼센트로 늘려서 아직까지 매도가 나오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거기에 더불어서 지금 외인과 기관이 꾸준히 더욱더 매수를 해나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더욱더 기대가 된다라고 봐지고요. 주가 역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금 추세를 이탈해서 계속 하락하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동사 같은 경우는 그에 굴하지 않고 꾸준히 올라오고 있는데요.
어, 네.
네, 그래서 지금 동사 같은 경우는 목표가 조금 크게 잡아봐도 무방하겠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네.
목표가 이만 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올 거다 이렇게 저는 보고 이천십팔 년도 계속해서 더 좋은 모습 보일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는 만 오천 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